안녕하십니까. 승부수TV의 박철재 기자입니다. 네, 우선 전일 경주는 저배당 혹은 의외의 경주에서 배당이 터지는 등 다소 힘겨운 하루였습니다. 아쉬운 경주도 많지만 일단 고배당을 맞추지 못한 아쉬움이 좀 큰 하루였습니다. 일단 등급 조정 심사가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는데 승강급이 확정된 선수들의 마음가짐이 어떠하냐에 따라 토 1경주에서 변수로 작용될 전망입니다. 개인적으로 내일 경주는 저배당 흐름이 많기 때문에 환수율을 따져가며 접근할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럼 12월 20일 토요 경주 예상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전국 교차 경주인 1경주, 창원 1경주, 4경주와 광명 우수급 경주들인 7경주, 8경주, 10경주, 11경주, 그리고 특선급 13경주까지 선택해 보았습니다. 네, 그럼 창원 1경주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창원 1경주는 일단 기량 강자는 5번 박진철이 나서겠습니다. 하지만 이 박진철이 어저께 우승을 차지했지만 아직 확실한 강자로 두각을 나타내는 모습은 아닙니다. 따라서 이 2번 조택이나 6번 유군이가 덮고 나가면서 1번 김우영과 3번 권순우에게 길을 열어준다면 이 서로 끌어줄 김우영과 권순우에게 입상 기회가 생기겠습니다. 따라서 개인적으로는 이 3번 권순우가 신인답지 않게 상대 활용도 상당히 잘한다는 점에서 쌍승식 3, 2, 1, 6 순으로 이렇게 노림차권을 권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박진철이 우성식을 활용해 승부 타이밍을 모색하거나 아예 직접 덮고 나올 노조 세력을 제압할 수도 있기 때문에 3복승으로 3호 놓고 1, 4 차권은 받치는 차권으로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창원 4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일단 2번 송종욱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한 경주입니다. 이 송종욱이 타이밍만 제대로 잡고 주도권을 잡아 나가준다면 이 7번 어미태가 복귀 이후 첫 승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추입력을 발휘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기본 차권은 7이 놓고 덤빌 3번 성종환과 묻어갈 6번 송승현을 연결하는 쌍복승 7이 놓고 3, 6 차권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송종욱이 타이밍을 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만약 덮고 나올 노조 세력에게 타이밍을 뺏긴다면 어밑에도 낙차 부상 이후 출전이기 때문에 이들을 제압한다는 보장은 없겠습니다. 따라서 노림차권으로는 이 3번 성종환을 눈여겨봐야겠는데, 동기생 5번 주병환이 후미 견제를 맡아주고 앞에서 1번 권종국이 때려준다면 성종환의 후미 견제가 곁들여질 수 있기 때문에 노림차권으로는 쌍승식 3, 5, 1 순으로 한번 노려보면 좋을 것 같은 창원 4경주입니다. 네, 광명 우수급 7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아무래도 선행력 뛰어난 5번 강민성이 기량 강자로 나서겠습니다. 이 강민성의 선행력을 감안한다면 이 3번 남용찬과 1번 이상현은 후미에서 마크력을 발휘할 전망입니다. 따라서 전일 마크력 상당히 좋았던 남용찬이 강민성 후미를 지켜준다면 2번 장우준의 승부욕이 다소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쌍복승 5, 2 놓고 3, 7이 기본 차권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강민성이 누군가 걸림돌이 작용할 때는 상당히 불안한 요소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2번 장우준이 자력 승부도 가능하기 때문에 같이 시속을 끌어올리면서 강민성을 병주 태운다면 지난 결승전처럼 강민성이 무너지는 상황도 발생하겠습니다. 따라서 장우준을 축으로 놓고 일단 기량적으로는 7번 박대한이 동반 입상 노림 세력으로 나서겠지만 이 장우준이 팀 동료 4번 조동우를 붙이고 박대한의 탄력을 그대로 덮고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쌍승식 2, 7, 4 순으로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광명 7경주이겠습니다. 네, 다음 광명 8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확실한 강자가 없는 편성이기 때문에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경주겠습니다. 우선 앞쪽은 노조 세력이, 뒤에선 1번 권호철을 필두로 3번 김한울이 후미를 추주하며 입상 기회를 노리겠는데, 이 권호철이 제대로만 때리면 이 김한울에게 우승 찬스가 주어질 수 있고, 또한 이 경우에는 4번 박지훈과 2번 주현욱은 받아가는 전략밖에 펼칠 수 없겠습니다.
따라서 일단은 기본 착권으로는 3, 4 놓고 1, 2 착권을 쌍복승 3, 4 놓고 1, 2 착권을 권해드리지만, 만약 이 권오철이 신인 티를 내면서 타이밍을 재려 한다면 그대로 김한울까지 무너지는 상황이 발생하겠습니다. 이때는 이 4번 박지웅이 때려야 되기 때문에 이 금주 승부욕 돋보였던 2번 주현욱의 추입을 기대하는 노림차권으로 쌍승식 2, 4, 6 순으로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광명 8경주이겠습니다. 네, 광명 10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전일 백유태라는 신인한테 상당히 고전하며 결승 티켓을 놓친 5번 정현수입니다. 정현수가 일단 등급조정심사에 특성급 진출을 확정지었는데 더 이상 물러설 곳 없다는 각오로 금일 경주를 펼치겠습니다. 따라서 앞쪽을 장악할 2번 최정환, 6번 정경호, 4번 김다빈을 정현수가 빠른 타이밍에 넘어서려 하겠습니다. 또한 이 3번 김연호나 7번 김일규가 덮고 나가면서 정현수에게 길을 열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2번 최정환, 6번 정경호가 정현수를 넘어서긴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따라서 정현수 뒤를 이 1번 고병수가 마크만 제대로 이루어진다면 5-1 놓고 7-3 순으로 노조 세력을 모조리 연결하는 착권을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고병수가 빠른 시속을 정현수를 따라가지 못할 때는 이거 2번 최정환, 6번 정경호에게 기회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받치는 착권으로는 쌍복승 5-2 놓고 6-1을 한번 받쳐보면 될 경주겠습니다. 네, 광명 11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일단 특성급 진출을 확정지은 3번 황정현이 전일 다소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황정현의 경우에는 선행도 되고 내선 흐트리는 기술 또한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일단 이 6번 손재우나 2번 박준성을 받아가려는 작전보다는 이 남승우를 붙이고 그대로 치고 달릴 수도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3일 놓고 공략하는 노림차권을 권해드리는데, 일단 박준성보다는 손재우가 먼저 치고 나설 수 있기 때문에 쌍복승 3, 1, 6 혹은 이 덮고 나가면서 남승우 후미를 따를 수 있는 문현지를 염두한 3, 1, 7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비노조의 끈끈한 조직력이 제대로만 발휘된다면 6번 손재우를 필두로 2번 박준성, 마칼 전일 복귀 첫 승을 거둔 4번 조재호, 여기에 받아가려 할 황정현을 연결하는 쌍복승 6이 놓고 3, 4는 받치는 차권으로 소홀함이 없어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광명 13경주 특선급 경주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경주를 추천드린 이유는 일단 금주 출전한 노조 세력 2명이 이 경주에 모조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전일도 앞뒤에서 감싸면서 일단 정충교가 입상권에 이름을 올렸는데, 그럼 이 조영환을 상대로 이 정재환과 정충교가 어디로 끊고 들어오느냐가 핵심인 경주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조영환이 몸싸움도 되기 때문에 이 정재환과 정충교가 조영환에게 덤비기보단 후미 딸을 한타키를 타깃 삼으며 몸싸움을 걸어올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한타키가 이것을 견뎌낸다면 쌍복승 6, 4 놓고 5, 2가 기본 차권이겠습니다. 하지만 한타키가 몸싸움에 그리 능한 편도 아니기 때문에 조영환 앞에서 선행 가려고 한다면 오히려 그 뒤는 이 정재환과 정충교에게 좋은 먹잇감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따라서 받치는 차권으로 쌍복승 6, 5 놓고 2, 1, 이 김태호가 후미 마크 경쟁을 벌일 때 버틸 수도 있기 때문에 6, 5 놓고 2, 1은 관심권에 둘 수 있는 광명 13경주겠습니다. 네, 부족하지만 예상방송을 시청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모든 분들에게 행운이 가득한 하루가 되길 바라며 승부수TV의 박철재 기자였습니다. 네, 승부사, 승부수, 강승부 예상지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